안녕하세요. 삐딱시선 시청자 여러분, 공간부장 권대현입니다. 아, 오늘은 저번 시간에 마지막에 얘기를 했었죠. 예, 거래소 몰락, 아, 이제 배경과 그 다음에 무소과금들한테, 어, 이제 끼치는 영향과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대처해야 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 지금 제가 이런 영상을 찍게 된 게, 어, 제가 얼마 전에 그 무과금러가 다이아 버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습니다. 솔직히 그때 영상 올릴 때 해도, 어, 좀 그런 기운들이 있었습니다. 거래소가 좀 거래가 안 되고 이러는 영향들이 있었는데, 어, 좀 심할 정도로, 어, 좀 거래소량이 많이 없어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냥 어쨌든 간에, 어, 과금을 한 상태가 아니다 보니까 계속 연속적으로 투자를 했고, 어, 지금은 약간 좀 실패를 본 상태입니다. 그래서 한번 거래소를 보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 뭐 우선은 재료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 같은 경우가 아무래도 리니지에서는 제작이 되고 또 러시를 통해서, 어, 또 이제 그 장비들을 맞춰 나가는 게 있기 때문에, 어, 재료들의 시세가 제일 크게 변동이 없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게 되면은 평균적으로 고급철 같은 경우에서는 이에서 삼 정도가 왔다 갔다 했었는데 지금 일 점 사까지 떨어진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슈가 있는 고급 보습도 지금 일 점 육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지금 요런 거를 봤을 때는, 아, 그리고 희귀 제작 비법서가 이천삼백밖에 되지 않습니다. 지금 이천삼백에 올린 것도 판매가 되지 않아서 뭐 계속 떨어지고 있고, 제가 어저께는 거의 이천백 정도 때까지 상품을 봤습니다. 아, 그런 거를 보면은, 어, 지금, 어, 좀 리니지 M의 지금 거래량 자체가 지금 없어지고 있고 좀 위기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또 듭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영상 마지막에 과거에 했었던, 어, 그 아무래도 고급 보석이 메리트가 있을 거다, 그리고 한번 가격이 뛸 거다라고 하는데 가격은 한번 오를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게 하루 이틀 정도밖에 안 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지금, 어, 뭐 무과금러와 소과금러 분들이 워낙 많이 접은 상태고, 어, 그리고 과금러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거래소를 이용을 하지를 아, 보통 않습니다. 이게 대포일섭 같은 경우로 다 나타났죠. 우리는 이제 대포일섭 같은 경우에는 세금이 엄청 많이 걷어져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막상 까보니까 그렇게까지 그 세금 차이가 없었죠. 그래서 하나 얻은 결론은 과금러들은 어차피 거래소를 이용을 하지 않는다 라는 것을 알 수 있다고 보시면은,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한번 요렇게 좀 봤습니다. 그다음 주문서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가격들이 지금 계속해서 폭락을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어쨌든 무기마법 주문서가 쌌을 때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올려주는 방법으로 해서 음, 언젠가는 또 팔리지 않겠느냐. 그리고 이벤트가 아직 끝나지가 않았죠. 예, 호박 이벤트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또 마지막에 한 번은 구매할 거다라는 생각으로 지금, 어, 계속해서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쨌든 간에 이벤트가 뭐 한 이, 삼 일 뒤면은 끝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좀 요번 투자는 저는 좀 실패를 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차피 뭐 천천히, 어, 정리를 해 나가면서, 어, 이제 손실을 최소화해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우선 한번 이런 상황이 오게 된 배경에 대해서 우선 한번 좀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은 엔씨가 진짜 좀 반성해야 되는 부분이 지금, 어, 게임 수명을 좀 깎아먹고 있죠. 자, 지금 할로윈 호박석으로 해서, 어, 구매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쨌든 뭐 쿠굴칸의 방패든 뭐든 제작으로서 지금 다 만들어지기 때문에, 어, 템을 구매할 필요가 없죠. 그리고 어쨌든 간에 상자를 까서 나오면 대박인 거고, 만약에 안 나오면은, 어, 위로 차원으로 이제 과금러분들이 이제 과금을 안 하죠. 어쨌든 간에 그렇게 되다 보니까 사이야 활이든 뭐 파괴 장궁이든 이렇게 호박석으로 좀 만들 수 있다 보니까 어쨌든 헤비 과금러분들은 거래소를 이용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엔씨에서 아무래도 이제 오우거 벨트 사건 때 좀 떠나신 분들이 많죠. 이백십에 올려놓고, 어, 천이백으로 바꾸고 이런 좀 말도 안 되는 양아치 같은 경영을 좀 펼치면서, 어, 이제 소과금러와 중과금러가 많이 떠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테라 M이 나오는 것도 있기 때문에, 어, 유저들이 좀 대거 이탈을 했죠. 예, 그런 부분들 때문에, 어, 지금 거래소를 이용을 좀 안 하게 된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또 이유가, 어, 무기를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달의 장궁이 삼천칠백구십구밖에 안 합니다. 뭐 삼천팔백, 뭐 삼천오백, 뭐 다른 석 같은 경우에는 뭐 삼천 초반, 이천 후반대까지도 있다고 합니다. 이런 걸 봤을 때는 아이템을 뭐 각인이든 뭐든 간에 계속 풀어주니까 아이템으로서의 값어치가 지금 똥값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이아가 있는 분들도 다이아를, 어, 지금 쓰질 않고 있죠. 그냥 사냥만 되면은 다이아만 모아놓고, 그러니까 어쨌든 값어치가 유지가 안 됩니다. 차라리 이럴 거면, 어, 개인 거래 활성화하고 장사꾼들 만들고 이거 시세 유지시켜야지 게임이 유지가 될 텐데, 어, 지금 도대체 엔씨는 좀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지금 제가 알기로도 피씨 리니지든 사람들 다 빠져서 모바일로 넘어온 상태인데, 엔씨가 제가 알기로는 게임 수익 내는 게 지금 리니지밖에 없는데 왜 이렇게 좀 막장으로 운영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리니지였으니까 지금 이 정도가 된 거지, 뭐 아이언이나 이런 게 나온다고 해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만큼 수익을 낼 것 같지는 않은데, 우선은 어쨌든 운영 자체를 어 어쨌든 거래소로 이용하지 않아도 얻을 수 있게끔 했고, 어, 운영도 거지같이 하면서 어, 중과금러와 소과금러, 그리고 뭐 무과금러들은 좀 게임하기가 힘들죠, 솔직하게. 예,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문의가 제일 많이 왔었던 게 다이아 버는 방법에 대해서 많이 문의가 왔었던 게 이제 그런 이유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쨌든 간에 소과금러와 중과금러들은 운영 정책 때문에 떠나고, 그 다음에 과금러분들은 어쨌든 그냥 엔씨에서 상자를 까면은 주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호박석이나 이런 걸로 각인으로 해서 만들 수 있다 보니까 거래소가 지금 몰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장사꾼 세력들도 좀 빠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아, 이거는 안 된다 해서 지금 두 손 두 발 놓고 지금 나간다, 나갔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세가 폭락을 했고, 어, 거래소가 지금 뭐 거래량 자체가 지금 좀 많이 없어진 상태입니다. 지금 저는 심각하게 생각하는 게, 지금 이런 심각한 상태인데도 데스나이트 칠 섭이 어, 거래량 팔 위를 유지하고 있다라는 게 더 충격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자, 우선은 어쨌든 간에, 아, 우리는 그렇죠. 거래소가 몰락을 하든 뭐 세상이 어렵든 어, 어쨌든 우리는 살아남아서 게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이제는 어, 우리가 대처 방법에 대해서 한번 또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은 아, 대처 방법은 이제 좀 공격적인 좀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꾸준하게 벌어들이는 거는 좀 수입이 줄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제가 봤을 때는 어, 그나마 재료가 좀 거래량이 있기는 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좀 이익을 좀 적게 하더라도 어, 저는 재료를 만들어서 계속해서 판매를 하시면서, 그 다음엔 어쨌든 간에 그 마법 망토나 아니면은 음, 보호 망토 같은 거를 사셔서 러쉬를 통해서 어, 판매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러쉬를 한다고 해서 무조건 성공하지는 않죠. 그래서 다 날릴 수도 있지만 어, 두 가지를 같이 겸용을 하시면서 게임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간에 어, 꾸준하게 벌어들이는 수입, 재료를 만들어서 팔고 일부는 어, 장비 강화 주문서 상자를 구매하셔서 러쉬를 통해서 돈을 조금 조금씩 모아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옛날에는 뭐 재료만 팔아도 삼천 다이아 정도를 벌 수 있었는데 지금 이에서 삼 시세가 무너졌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한 천오백에서 이천 정도까지밖에는 벌지 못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좀, 어, 공격적인 투자를 좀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어, 저도 재밌기도 하고 또 러쉬를 한번 또 진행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다섯 개 정도만 또 준비를 해놓은 상태고, 어, 그나마 제가 봤을 때는 망또 마망은 좀 시간은 걸리지만 판매가 됩니다. 오 정도만 띄어서 뭐 육까지 욕심 부리지 마시고 오까지만 띄어서 판매를 하시고, 뭐 그걸 했는데도 팔리지 않으면 육 도전을 하셔서 그런 식으로 좀 공격적인 투자를 통해서 무과금러가 좀 다이아를 좀 벌어 가셔야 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간에 그 거래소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과금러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어쨌든 간에 무과금러와 소과금러한테 어, 좀 영향이 있는 거지. 그리고 이제 어쨌든 무과금러나 소과금러들이 이용을 하는 구간인데, 어쨌든 그분들도 많이 빠졌고, 어쨌든, 어, 무과금으로 계속 게임을 하려면 다이아를 얻어야 되기 때문에, 어, 얻을 수 있는 방법은 기존에는 좀 안정적으로 뭐 재료만 판매하면 됐었는데, 이제는 러쉬도 겨-, 어, 이제 섞어 가시면서, 어, 하시면 좀 힘들지만 그래도 전보다는, 어, 다이아 수익이 줄겠지만 그래도 다이아를 좀 수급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어, 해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어쨌든 간에 엔씨 입장에서는, 어, 거래소가 이렇게 된 거에 대해서 신경을 안 쓸 겁니다. 어쨌든 엔씨 입장에서는 거래소가 몰락을 하면 더 좋기 때문에 과금러분들이 어차피 그냥 거래소 이용 안 하고, 어, 계속해서 그냥 과금을 통해서 회사 수입을 벌어갈 거기 때문에, 어, 엔씨가 이거를 조정해 줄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어쨌든 간에 어려운 상황에서, 어, 그냥 유저분들이 각자 알아서 잘 헤쳐나가면, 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저는 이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는 공격적인 투자를 좀 하셔서, 어, 다이아를 수급을 받으셔야 된다라는 것을 좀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우선은 영상 이제 마지막이고 하니까 저도 한번 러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엔씨의 운영을 보면은 좀 현실 세계와, 어, 좀 많이 비슷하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아, 이제 하나도 안 뜨나요? 아, 네, 이렇게 해서 우선 요번엔 다 실패를 했네요. 어쨌든 간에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는 뭐 전에 영상 찍을 때는 열 개 정도를 찔러서 세 개 정도를 회수해서 어느 정도 회수를 했는데, 요번에는 좀 실패를 좀 했습니다. 아, 그런 거를 보면은, 어, 이런 좀 공격적인 투자를 좀 해서, 어, 다이아를 좀 공급받아야 된다라는 좀 얘기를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어쨌든 뭐 좀 기분은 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간에 뭐 망했기는 했는데 그래도 요런 식으로 좀 해야 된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 촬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